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하면 그 누구라도, 그 사람이 어떤 죄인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이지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말씀은 그 누구도 아닌 나 같은 죄인, 바로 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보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격이냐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자격을 따진다면, 따져 묻는다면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 자격을 묻는다면 이 땅 가운데 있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우리가 붙들기만 하면 나 같은 죄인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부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예배의 자격은 오직 무엇이다? 십자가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모두 주 앞에 설 수 있는 자격 있는 자들로 부르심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실패하고 연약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안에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주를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자격은 오직 십자가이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진리이신 예수가 우리를 자유케 했기 때문입니다. 나를 묶는 죄가 더 이상 나를 묶지 못하고, 할렐루야, 주 십자가 나를 자유케 하네. 아멘. 그 놀라운 자유함을 누리실 수 있는 오늘 어, 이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압니다. 아, 이것이 은혜인 줄도 압니다. 그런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감추고 숨기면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혹시 내 약점을 들키면 어떻게 하나? 혹시 내 과거나 내 진짜 모습을 들키면 어떻게 하나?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불안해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했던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은 누구 하나일 것 없이 모두 다 부족하고 자격 미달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상 숭배하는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엄청난 흠결이지요. 야곱은 자신이 이기고 또 성공하기 위해서 온갖 거짓말을 일삼았던 일종의 사기꾼입니다.
다윗은 간음함, 간음하고 거기에 모자라서 살인을 저질렀던 사람이고, 삭개오는 동족의 피를 빨아먹고 살았던 매국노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몸을 팔았던 여인이고, 사도 바울은 수많은 예배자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살인자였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누구 하나 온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의 예배조차도 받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온전했기 때문이 아니란 것을 우리 모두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들의 예배를 받으신 것일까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이유와 같습니다. 이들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처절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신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그분의 십자가를 의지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구약에 있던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을 의지했느냐고. 여러분, 구약에 있었던 다윗과 모세와 같은 사람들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오실 주님을 의지하여 예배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신 주님을 의지하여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를 통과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 중보자이시고 그분을 통하여 나아가는 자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담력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어떤 위대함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때문에 그들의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이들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 또한 오늘 우리의 예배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여다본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나 같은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여러분은 아시지요? 나만 아는 모습 말입니다. 나만 아는 모습. 내 추악한 내 본 모습을 본다면 이걸 용납하는 건 사실 부모도 못합니다. 아내도 못하고 남편도 못합니다. 자식은 더더욱 안 됩니다. 현대사회가 되어갈수록 더 심화되어지는 것 같은데요. 사람은 다 그 상대방을 자신의 원하는 모습으로 요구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해 주지를 못합니다. 누구의 예를 들 것이 아닙니다. 이거 저를 그냥 생각해 보아도 아직 나를 제대로 몰라서 그렇지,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제대로 몰라서 그렇지, 진짜 저의 모습을 안다면 있는 모습 그대로 저를 받아들여 주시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있는 모습, 그 추악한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두 팔 벌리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추악한 죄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붙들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 그 어떤 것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직 십자가 하나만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이죠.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성경의 인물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그 흠 많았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예배했냐면 자신의 독자 이삭을 바치면서까지 예배했습니다. 사기꾼 야곱은 생명처럼 여겼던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배했습니다. 다윗은, 그 간음하고 살인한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받는 중에도 하나님을 예배했고, 삭개오는 자신의 전 재산을 내놓고 예배했으며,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모든 수치를 이제는 다 드러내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옥에 있으면서 착고에 갇혀서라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왜 그래야만 했을까요? 여러분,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 형편과 상황과 기분은 전혀 예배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십자가 하나만으로 주님은 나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충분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그들의 시대는 갔습니다. 그들은 모두 죽었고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물어야 할 차례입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가 돌아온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예배의 수단 정도가 아니라 예배의 중심이 되고 계십니까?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십자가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신뢰가 있습니까? 여러분, 예배는 십자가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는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십자가 중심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그 주님을 위해 생명 걸고 해야 하는 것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 의왕중앙교회 예배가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의왕중앙교회 예배가 생명력이 있어 십자가로 숨쉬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예배 중에, 오늘 이 시간에도 드려지고 있는 수많은 예배 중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토록 찾으시는 단 하나의 예배가 오늘 이 시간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것들을 꿈꿀 수 있습니다. 더 화려한 음악을 꿈꿀 수 있고 더 세련된 조명을 소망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우리 의왕중앙교회 예배를 드리면서 가장 간절한 건 어, 이 영상을 바꾸고 싶은 것입니다. 이게 흐릿해가지고 안 보이잖아요. 어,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런 건 말고요. 있어도 좋고 있으면 좋고 없어도 무방한 그런 건 말고요. 여러분, 단 한 사람의 순전한 예배자, 십자가를 붙드는 우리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철저히 의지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리는 예배자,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순전한 단 한 명의 예배자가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의왕중앙교회 예배를 사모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선교사님 함께 예배드려서 너무 감격스럽고 좋은데요. 우리 선교지에서 울려 퍼지는 그 예배의 회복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 그 우리 선교사님 지금 사역하시고 계시는 게 디모데 센터 맞나요? 예, 디모데 센터잖아요. 여러분, 우리 의왕중앙교회 어린이 주일학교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디모데 어린이 주일학교죠. 이게 같은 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우리 선교사님이 짓고 가셔가지고 <laughs> 우리 선교사님이 지으셨고 거기 가서도 또 디모데 하신 거예요. <laughs> 여러분, 어, 그곳의 말씀, 어린 아이의 생명부터 어, 말씀을 증거하는 그 일이 어, 거기의 일이 아니라 또한 오늘 우리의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서도 말씀이, 그곳에서도 예배가, 오늘 우리에게서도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서도 예배가 회복되고 부흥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함께 감격할 수 있는 우리 의왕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오직 주의 십자가로만 예배하겠습니다. 오직 무엇으로만으로요? 주의 십자가만으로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고백하시면서 주님의 은혜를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한 번 더 고백해 보실까요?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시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하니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 우리 마음의 소원을 담아 고백하시지요. 십자가에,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 그 사랑 예갑니다. 십자가 그 사랑 예배하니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아멘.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